자, 점심값 독박
근데 뒤적거리면 안 돼.
어?
씌우기.
뒤적거리면 안 돼. 그대로, 어, 그대로
바로 딱 골라 찍으면 골라.
자, 면발을
그대로.
한, 한 가닥만?
올려서 제일 긴 사람, 작은, 사- 잘 짧은 사람이 내겠습니다.
한 가닥 해야지, 당연히. 가위바위보 먼저. 먼저 할 사람.
가위바,
가위바
아,
아, 아, 자, 가위바위보.
아니야. 가위바위보. 오케이.
아, 이거 꼴찌야, 새끼.
가위바위보.
나 마지막. 자, 최대다 갑니다.
지금, 지금은 그냥 바로 올려야 돼.
어, 집으면 올려야 돼. 아, 봐, 왜 이렇게, 야, 근데 너무 고민하는 거 없어.
나 지금 하나 찜콩 해놓은 거 있어.
아! 야, 왜 내려, 왜 내려?
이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왜 내려?
아, 이거야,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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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, 왜 내려?
이거, 이거, 이거. 어.
<laughs>
야, 하나 찜콩 해놓은 거 있어. 이거 하나 많아, 알지?
자, 이 번 김윤곤.
야, 알려줘야지, 그러면.
뭘 알려줘, 갑자기 룰이. 야, 여기 동영상이 저, 남아있어. 어? 어?
아니야, 이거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이거, 이거.
아니야, 야, 그 중간에 하나 잘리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이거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나 한다?
아닌 것 같은데.
나 아까부터 이거 봐놨어.
어?
어, 이거 누...
어, 잠깐만.
이거 최재덕이다, 이거 최재덕이다. 아, 빨리 들어와. 아.
됐지? 이겼지? 존나 길지?
아야, 나와, 왜? 야. 아니, 왜 내 걸 방해하려 그래? 아, 좆됐다.
어, 어, 불안한데, 불안한데?
좆됐다.
야, 너 너무, 아!
아!
아니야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이거 그냥 그대로 집어야 돼?
아니, 아니지.
상관없는 게 집으면 돼, 그냥.
끝까지 먹어야지, 끝까지.
상관없어.
아, 잘못 집었어.